안녕하십니까. 오늘 소개해드릴 토지는 따끈따끈한 급매물입니다. 위치는 사음동에 위치하며 이천시청에서 삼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. 주변에는 동아제약 공장과 빌라, 주택 등이 혼재되어 있습니다. 이 토지의 장점은 첫 번째로 공시지가 이하의 급매물입니다. 보통 토지는 공시지가의 한 배 또는 일 점 오 배, 심한 경우에는 두 배 이상 거래되고 있는데요. 본 토지는 공시지가 평당 오십육만 원, 매매는 평당 오십이만 원으로 공시지가 이하의 매물입니다. 천 평에 매매가 오억 이천만 원입니다. 두 번째는 접근성이 좋다는 것인데요. 본 토지는 이 차선까지 백삼십 미터, 삼 번 국도까지 칠백 미터, 서이천 아이씨까지 오 킬로미터로 차로 오 분에서 칠 분 걸리고요. 시청까지는 삼 킬로미터입니다. 그러면 이 토지를 왜 매입하셔야 하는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도시 지역 내 자연녹지 토지로서 공시지가 이하의 매매는 거의 나오질 않는데요. 이번에 지주분의 사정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진짜 저렴한 매물이라는 점을 강조드릴까 합니다. 그럼 지금까지 이천부동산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